못했는데 제가 어쩌다 보니까 제가 한 판 이겼네요. 그럼 다시 3, 2, 1, 고! 이겼습니다.
잠만, 잠만, 잠만. 겨냥을 안 하고 있었어. 다시, 다시.
아, 잠시만, 아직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기다려보세요. 3, 2, 1, 고, 슛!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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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아, 그럼 제가 세 판 이겼네요.
이제. 나 검으로, 검으로.
오케이.
아니, 두 판이지, 두 판.
응.
아까는 안 당겨서.
3, 2, 1, 고, 슛!
아니, 어떻게 저걸 예상해. <laughs>
3, 2, 1, 고!
아, 다시, 다시, 다시.
3, 2, 1, 고!
아!
3, 2, 1, 고! 3, 2, 1, 고!
아, 저게 말이 돼?
3, 2, 1, 고! 응?
아, 저게 말이 되냐고.
이거 효과부여 사과 먹어도 8칸 답니다.
아, 너무 사기잖아.
아, 그럼 당신이 화를 했어야죠. 제가 이겼어요, 어차피.
그래, 이겼다고 하자.
오늘 제가 이긴 걸로 끝났습니다. 바이!